어쨌든 피아이에이치가 명확하다 그러면은 치료가 잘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리뷰티 의사 허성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흑자와 흑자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 말미에 이 염증 반응 후 색소 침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색소 치료 이후에 색소가 더 진해졌어요, 이렇게 좀 어, 불편해 하시는 이제 환자분들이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흑자 그리고 색소 치료 이후에 색소가 진해지는 이 경우들을 PIH, 염증 반응 후 색소 침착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레이저 치료 말고도 뭐 외상에 의한 상처, 그리고 화상, 그리고 알러지 피부염이 생기고 나서 색소 침착 생기는 경우, 상당히 많은 경우에서 이 염증 반응 후 색소 침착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색소 침착이 생기는 메커니즘 자체는 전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아마 어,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표피와 진피, 이 피부, 표피와 진피 사이에 멜라닌 세포라는 색소 공장이 있는데, 외부 자극이 이 멜라닌 세포에 가해지게 되면 멜라닌 세포가 색소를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멜라닌 세포는 원래는 정상적인 멜라닌 세포는 표피층에 있는 각질 형성 세포와 서른여섯 개의 가지를 이용을 해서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경우라면 멜라닌 세포의 핵에서 만들어진 이 색소가 표피층 위로 올라가게 되고, 이 표피층은 항상 우리가 자연스럽게 탈락하는 층이기 때문에 이 색소가 쌓일 그거 없이 계속 제거가 되게 됩니다. 그러나 뭐 레이저 치료, 흑자에다가 레이저를 쐈는데 색소가 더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 이 멜라닌 세포의 가지들이 원래는 표피층으로 올라가야 될 애들이 잘못 만들어져서 이 진피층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뭐 외상 후에 멜라닌 세포의 가지들이 잘리고 그거 새로 자라나면서 진피층에 쌓이기도 하고, 하여간 이런 일련의 과정들 때문에 표피층으로 올라가야 할 색소들이 진피층으로 가지가 형성된 곳으로 색소가 후둑후둑 후둑후둑 떨어져 버려서 깊은 층에 색소가 깔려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색소들을 제거를 해줘야 이 염증 반응 색소 침착이 좋아지게 되는데, 우리 몸은 안타깝게도 이 진피층 깊숙한 곳에 떨어져 있는 색소를 잡아먹고 분해하고 해결할 능력이 없어요. 그 관련된 효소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저출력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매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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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피층에 있는 색소들을 깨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원장님, 다른 곳에서 흑자 치료를 받고 더 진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건 치료 가능한가요?
이게 치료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흉터가 생기면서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조금 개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 뭐 레이저 치료, 딱쟁이 않는 레이저를 썼건 아니면 그거보다 좀 약한 레이저를 썼건, 그래서 레이저 치료 때문에 생긴 색소 침착은 그래도 잘 치료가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환자분들이 어, 색소 치료 이후에 색소가 진해졌어요 라고 이제 내원을 하시면 조금 자세한 문진을 통해서 어, 뭐 진물이 나진 않았어요, 뭐 듀오덤 같은 걸로 드레싱을 하진 않으셨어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서 아, 흉터가, 흉터로 인한 색소 침착인 것 같다, 그러면은 요거는 치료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라고 미리 설명을 드려서 어, 충분히 고지를 한 이후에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요거는 치료해도 그 치료될 가능성이 좀 낮으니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그러나 이제 명확하게 뭐 흉터지는 레이저를 쓰지 않았는데 색소가 생겼다, 이런 경우에 한정해서는 제가 잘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피아이에이치가 명확하다 그러면은 치료가 잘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염증 반응 이후 색소 침착, 그리고 뭐 레이저 치료 이후 색소 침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피부질환, 색소질환에 대해서 유익한 정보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리뷰티 의사 허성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